이게 지금 건물이 35년 거의 40년 지금 다 돼가는데
예.
40년 다 돼가는데
예, 이 장비를 좀 걷고 잠깐. 예.
고압 세척을 하면은 배관이 깨질 일은 없죠.
안 깨집니다. 깨지면 고압 세척을 하면 됩니까? <laughs> 안 깨.
아, 혹시라도 또 깨지면
오래됐으니까, 노후가 됐으니까.
예. 안 깨집니다. 기름이 지금 간 안에 꽉 들어찼어. 저거 다 깨부셔내야지.
고압 세척으로 하는 게 지금 일이 더 수월치 않아요?
일이요?
예.
그런 게 아니라 고압 세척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
지금 물이 안 내려가니까 지금.
예. 아, 기름, 자, 물만 내려가고 기름이 안 나오면 말씀 안 드렸을 건데 기름이 너무 많아.
어차피 또 뚫었다가 또 막히고 그러는 것보다 그냥 고압 세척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. 고압 세척이 조금 오래 가긴 오래 가죠. 여기. 예. 물 받기 위해서 호수 끄집어냅니다. 물 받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. 예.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 지금 준비해가지고 물 받고 있습니다. 물 받고 있어요. 물 받고 물이 어느 정도 받치거든. 네, 저기 좀 올라왔네요. 예정입니다. 지금 네, 엉망이에요. 기름 올라오고 여기도 물 차가지고 엉망인데, 이게 지금 배관 안에 기름이 꽉 차가지고 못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 샤프트로 좀 작업을 하다가 안 돼가지고 고압 세척을 하기로 했습니다. 지금 물 받고 나면 바로 고압 세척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살 빠지고 있어, 여기.
어디로 나오는지 봐봐, 맨날에.
예, 잠깐만. 여기 살 빠지고 있어요. 거기서 살살 해봐, 형님. 다 빠져. 쭉 빠진다. 아, 여기 쭉 빠졌네, 이게. 형님! 그 구녕 계속 주셔라. 그 구녕 맞다.
오케이.
고속으로 넣었거든. 빼봐. 솟았다. 예, 여기. 빠졌다가 막혔다 그러니까.
들어간다, 들어간다.
다시 차, 이게. 다시 찬다.
간다.
나왔다! 나왔어! 스톱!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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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아, 쭉 다 빠졌네. 쭉 다 빠졌어요. 쭉 다 빠졌습니다.
됐어, 다 뺐어.
됐어요? 여기서 뺐다 집어넣었다 해보세요. 거기서 뺐다 집어넣었다. 야, 김 나는 거 봐. <laughs> 통과됐다. 여기 김 난다. 여기 김 나, 김 나. 통과. 예, 천천히 빼고 있습니다. 빼고 있어요. 거기서 좀. 빠졌다, 빠졌다. 와, 아, 거기 더 해봐. 거기 쫙 빠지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거기 하면 여기. 아이고, 다시 찼다. 다시 뺐다 집어넣어봐. 형님, 아까 거기. 거기. 쭉 빠지네. 쭉 빠져요, 쭉 빠져. 거기. 더 집어넣지 말고, 거기서 왔다 갔다 해야겠다. 거기 기름이 막혔어. 빠졌다. 솟았다 빠졌다 한다. 아, 잘 빠져요. 잘 빠져. 더 안 들어가? 거기서?
들어가, 들어가.
들어가, 넣어봐, 넣어봐. 저쪽에 난 맨홀 물 안 나오거든. 맨홀 나오나 볼게요. 거기서 왔다 갔다 해라. 거기서 왔다 갔다 해라. 저쪽에 고압 세척기 나온다. 형님 거기 딱 끼어있다. 거기서 왔다 갔다 해. 거기서. 이거 막 쏟아진다, 저기. 기름이 엄청 꽉 찬 것 같아.
응, 아, 이게 안 되나. 뱃놀이가 저 소리 나는 데가.
맨홀이야, 지금. 맨홀이야. 더 넣으면 밖으로 튀어나온다.
진짜 완전 빠졌다. 와.
맨홀, 맨홀, 맨홀.
가봐라, 가봐라.
가볼까? 쭉 빠지네. 완전히 빠졌다! 완전히 빠졌어!
아이고, 리얼하다.
야, 저기 확, 확 터져 나온다.
리얼하다, 리얼해. 와, 찍었나?
아, 찍어, 찍어, 찍어.
와, 리얼하게.
확 터져 나온다.
완전.
예, 마무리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또 손 든다. 여기 통과됐다. 쭉 나온다. 거기서 좀 더 빼. 좀 더 빼다가. 뺐다가. 예. 기름도 꽉 찼네, 여기. 저기 뺐다가. 좀 빼보세요. 빼봐요. 예, 그렇다. 다시 집어넣고.
살살 집어넣어 보세요, 살살.
안 나와.
예. 거기 약간 몇 번 반복해야겠네.
그래 안 나오나?
다 나왔다. 오, 예. 예, 예, 예. 거기가 맥입니다. 거기가 맥이. 예. 맥을 찾았어요. 맥을 찾았어. 맥을 찾았습니다. 이제 맑은 물 나오네. 보세요, 보세요. 난 가볼게. 그쪽이 나왔죠?
소리는 나는데요.
예, 예. 형님, 좀 더 집어넣어봐. 좀 더 집어넣어봐. 한번. 집어넣어봐. 더. 더 집어넣어. 더. 됐다. 그만. 그만. 다 나왔다. 예, 저기서 서비스로 주방까지 오는 거 쌉니다. 예. 자, 서서는 서서.
됐습니다.
좀 조금만 넣어봐. 조금만. 거기 싹 덜켜놔 보이어. 그 덜켜놔. 조금 더 넣어봐. 조금 더. 조금 더. 조금 더. 약간만. 됐다. 됐어. 됐어. 됐어.
걸레 걸레 걸레.
됐어. 끝. 걸레. 껐다. 사장님 이제 걷고 그 물 한번 확 보고 있어. 물 틀어서.
기름 그거 많이 나오네.
어?
기름 많이 나와.
많이 나와?
아이고.
다 껐나?
예, 껐어요. 껐어. 여기도 기름 많이 나오네. 자, 마치고 좀 청소합니다. 청소. 대충 다 됐어요. 나머지는 이제 깨끗하게 하는 건 사장님이 하시면 되겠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자, 끌까요? 예, 청소 마치고, 잠깐만요. 청소 깨끗하게 마치고, 그 뿌리고 있어 보세요. 깨끗하게 마치고, 예, 이제 철수하랍니다. 예, 하수구 누수 해결사는 뭐 하수구를 뚫고 나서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. 예, 하수구 누수 해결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